꽃, 꽃, 누리가 믿으면은 아빠도 그, 그, 음, 그, 런, 꽃, 꽃, 참, 는 엄마도 아기, 그, 그런데 울면다. 아홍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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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우동아 또 뚱뚱하고 대굴대굴 굴러와요. 했구나. 자, 안녕. 날씬한 오이 안녕. 기다는 또 우르간 것도 안녕. 안, 안녕. 낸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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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눈이 나요. 그런 거요. 아, 지나요. 그런 그런요. 알다탄도 있나요? 이거 말고요. 아, 있는 방은요. 여기 있어요. 음, 어, 꼭 누구십니까? 있습니다. 불러오세요. 뚜뚜뚜뚜뚜 불러왔어요. 또 누구십니까? 눈이야. 뚜벅뚜벅뚜벅 불러왔어요. 어, 또 누구십니까? 음, 날아오세요. 주름 땡땡 날아오세요. 오, 또 주십니까? 들어오세요. 주시니까 하다가세요. 고맙습니다.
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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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런 맛이다. 그거, 그거. 가위로 다주, 다다주, 다주. 따따, 뚜뚜, 따다. 수지로 고프다. <laughs> 으어도 먹자. 안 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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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는 개구리는 꽉꽉. 음, 고양이야오. 음, 강아지는 몽몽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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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. 우리는 빡빡. 야야옹, 오야야옹. 하나, 모모. 강아지는 모모. 꿀꿀, 돼지 꿀꿀.